모히또 32카운트 4월 인터미디어트 레벨입니다. 3카운트 태그 한번 있습니다. 그리고 32카운트 펑키 파트가 한번 있습니다. 섹션 1 0원1 오른발 사이드, 왼발, 크로스라, 리커버 스윗, 크로스비하인드, 리커버, 왼발, 사이드, 오른발, 백락, 리커버, 프리시워, 오른발 왼발 섹션 2 오른발 포워드 왼발 포워드 놓고 오른쪽으로 피봇드 1분의 턴 왼발부터 포워드 락 스텝 오른발 사이드 왼발 밴락 리커버 터치 섹션 3 왼발 사이드 포인트 바디 웨이브 한 다음에 체중 왼발로 옮기고 오른쪽으로 밴딩 해주면서 몸의 방향 7시 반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그런 다음, 오른쪽으로 4분의 1턴, 오른발 그 자리에 놓고, 다시, 오른쪽으로 2분의 1턴, 왼발 빼, 오른발 빼. 왼발, 백락, 리커버, 포워드, 락, 스텝. 섹션 4, 오른발, 크로스락, 리커버, 사이드, 샷, 세. tamam <laughs> 4 and 5, 6, 7, 8 and 1, 2 태그는 4월 13카운트 후에 있습니다. 4월은 9시에 시작합니다. 섹션 1부터 1, 2, 3, 4 and 5, 6, 7, 8 and 1, 2, 3 그 오른발 앞에 놓고 어깨 무빙 그리고한 박자 홀드 해 줍니다. 카운트 1앤 2 3. 한 다음 섹션 1. 1 2 3 4앤 5 6. 펑키 파트 32 카운트 Five, six, seven, eight. One and two and three and...